4 중복을 허락해서 4개를 선택한 후 일렬로 나열하겠대요. 다음 조건 만족시키는 경우의 수를 구하래. 숫자 1은 한 번 이상 나온대요. 아, 그럼 1은 꼭 나와야 되는 거네.
네.
그럼 뭐 1을 안 나오는 거를 뭐 전체 가지수에 뺀다 뭐 이런 반대의 아이디어를 생각해 볼 수는 있겠어요. 근데 굳이 거기까지는 가진 않았지만 선생님도. 그리고 두 수의 차가 뭐래요? 여러분 모두 2 이하야. 그러니까 여러분 2 이하가 안 나오는 게 누구밖에 없어? 2 이하가 아닌 거. 2 이하가 아닌 거는 뭐밖에 없어요? 2하고 4밖에 없어. 그치? 왜냐면 1, 4는 차이가 3이거든. 그 외에는 다 그거라는 거죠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1, 4를 기준으로 뭔가 만들어야 된다라는 아이디어를 갖고 있으셨어야 됐다는 거야. 이게 핵심, 이게 포인트였어. 키포인트였어. 이 문제를 푸는 첫 번째. 그럼, 예, 그럼 첫 번째로, 자, 첫 번째 경우로 어떻게 하실 수 있어요, 여러분들이?
먼저 배치하고.
아, 여러분, 1, 2, 3 만으로 만드는 거야. 1, 2, 3만으로. 그럼 얘네들은 뭐야, 여러분? 다 2 이하잖아요. 이해 가셔요? 그리고 1도 나왔잖아요. 어쨌든. 이해 가십니까, 여러분?
네.
그러면은 1, 2, 3만으로 만드는데 몇 자리수라고 했죠? 이게 지금? 이게 네 자리수야, 네 자리수. 꼭 기억을 하세요. 네 자리수예요, 지금 이게. 중복을 허락하는 거고. 그럼 여러분 여기다 넣을 수 있는 게 몇 개야? 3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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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개. 아, 뭐야, 얘들아. 3의 4제곱이야. 근데 여기서 조심해야 되는 게 있어. 빼야지.
1이 안 돼.
1이 안 들어가는 경우는 뭐야? 2나 3으로만 만들어진 애들. 즉 뭐야, 여러분? 2의 4제곱. 계산해 주시면 여러분 65 나와요. 자, 두 번째. 자, 이번엔 뭐냐면 얘들아, 1하고 4 나오고 네모, 네모야. 근데 1하고 4인데 네모, 네모가 뭐만 들어가냐면 이 네모에 2나 3을 넣을 거야. 왜냐면 여기까지 이해 가? 얘들아? 1 들어갔지?
네.
4 하나, 4 하나 넣었어. 근데 문제는 중간에 2랑 3이 들어가서 상쇄시켜줘야 돼. 왜냐면 차가 2 이하가 되도록.
네.
그럼 여러분 얘네 둘이 붙는 순간 돼? 안 돼?
안 돼.
안 되거든? 그럼 여러분들이 찬찬히 1, 4를 여기 네 군데다가 집어넣어봐. 그럼 어떻게 돼? 4C2라고 해봐.
네.
근데 안 되는 게 있어. 뭐야?
세 가지.
1, 4, 1, 4, 1, 4인 애들.
네.
뭔 소린지 이해 가? 얘들아 1, 4, 뭐 2, 2, 뭐 1, 4, 2, 3, 뭐 이런 애들 안 되잖아요. 가운데 얘네들 때문에. 그러니까 그런 게 몇 개라고? 세 개인데 1, 4, 1, 4, 1, 4. 근데 1, 4, 1, 4가 서로 자리도 어떻게 할 수 있어? 바뀔 수도 있잖아요, 여러분. 잠시만요.
요 전체에다가 곱해줘. 전체에다가. 전체다가. 왜 전체다가 곱했을까?
또 48.
그치. 이 4C라는 건 그냥 뽑은 거잖아. 아직 배치를 안 한 거거든. 이해 가셔요? 뭔 소리인지? 그래서 그렇죠. 뽑았고. 자, 그럼 이건 뭐죠? 계산해 주시면 여러분 3, 2, 6 나옵니다. 다음. 여기 네모 자리에 어디에 누구 넣는다고? 2 또는 3 넣을 거야. 그럼 여기 2 아니면 3, 2 아니면 3 뭐야? 그럼 여러분 2의 제곱 곱해 6 곱하기 4 뭐야? 24가 됩니다, 여러분. 자, 세 번째. 그럼 이번엔 뭘까? 세 번째는 이번에는 1, 1, 4야. 네 번째 미리 써놓을게. 1, 4, 4야. 네모 하나 들어가고. 이해 가시나요, 여러분? 여기 지금? 이렇게 가는 패턴이라고. 그럼 여러분 이거는 그냥 만들어봐.
두 개밖에 없어.
되는 게 뭐밖에 없어. 1, 1 요렇게 되거나 아니면 얘들아 뭐야? 요렇게 되거나. 이 딱 두 가지 패턴이야. 맞아. 아, 왜냐면 1하고 4가 붙는 순간 안 되는 거잖아, 얘들아. 그러니까 그럼 여기 넣을 수 있는 게 뭐랑 뭐밖에 없어요. 아, 그럼 두 가지였는데 요 네모에 넣을 수 있는 게 뭐라고? 네모에 2 또는 3이니까 몇 가지? 두 가지. 몇이야 그러면? 4. 근데 얘도 얘들아 어때? 어려운 말로 내가 뭐라고 했어? 구조적으로 동일하다고. 다시 뭐라고? 구조적으로 동일하다고. 4, 4, 네모, 1. 뭐야? 1, 네모, 4, 4. 여러분 크게 두 가지고 여기다 2 아니면 3이니까 어때? 얘랑 패턴이 똑같아. 그래서 최종적인 답은 아, 요거 4개 어떻게 하라고? 더하면 89. 8. 더하면 몇이야? 97.